오늘은 예배 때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저기 2층에 있습니다. 오늘 달란트 잔치 때문에 1부 예배를 아동부 예배를 1부 예배로 드리게 되는데 또 우리 아이들이 함께 예배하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장로회 신학대학교를 이제 학부 4년, 신대원 3년 이렇게 다녔는데 다니는 내내 기숙사 생활을 했습니다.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지금은 기숙사가 낡아서 이제 철거가 됐습니다. 그 기숙사에 이제 7년을 내리 살았는데 물론 시설이 조금 좋은 기숙사도 있었고 그렇지 않은 기숙사도 있었는데 그 중에 저는 좀 시설이 좀 안 좋은 기숙사였죠. 근데 굉장히 이제 정이 넘치는 기숙사였습니다. 그 기숙사가 원래 정원이 4명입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 침대가 있고 자기 책상들이 있는데 그 기숙사는 사실 니께 내게 잘 없습니다. 제가 책을 사서 제 책꽂이에 꽂아놔도 책을 찾으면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또 다시 돌아보면 또 책꽂이에 다시 책이 꽂혀 있을 때가 있고, 수업을 갔다가 잠시 쉬려고 침대에 누우려고 기숙사에 들어와 보면 누가 또 누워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샤워 같은 거 하려고 이제 샤워 바구니를 찾으면 또 제 샤워 바구니도 누가 들고 가서 또 이렇게 씻는 경우들도 있고. 근데 이제 더 재밌는 건 처음 기숙사에 딱 들어갔는데 기숙사 정원이 4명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밤에 자는데 분명 정원은 4명인데 방에는 5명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이제 빈대라고 저희가 불렀습니다. 예. 빈대 붙어 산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빈대 붙어서 사는 분들과 늘 그렇게 살기도 하고, 정원이 많으면 6명도 갔다가 뭐 4명이면 감사한 거고 그렇게 살았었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이제 자취를 하게 됐습니다. 자취를 하는 거기가 이제 첫 자취방이 이제 반지하 원룸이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살다가 반지하 원룸에서 나만의 공간이 딱 생기니까 마음이 너무 안정되는 겁니다. 누가 내 책을 가져갈 일도 없고 내 침대에 그냥 눕고 할 일도 없고 다른 사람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내 공간이 딱 생기고 이게 나만의 바운더리다 딱 되니까 사람이 알게 모르게 굉장히 안정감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때 알았습니다. 이 사람에게 자신의 바운더리가 딱 있는 게 굉장히 사람을 안정되게 하는구나. 그리고 그 안정감은 뭐 자신의 발전과 여러 가지를 위해서 추구할 수 있는 이제 원동력이 되어지게 합니다. 이렇게 아무리 보잘것없어도 사람의 딱 자기가 바운더리가 생긴다는 거, 자기를 지켜줄 만한 자기 안에 딱 공간이 생긴다는 건 사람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필요한 일일 수 있겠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이 바운더리라고 하는 거, 경계, 이 경계를 정확하게 해놓는 것들이 물론 사람에게 벽을 쌓는 것들이 좋지 않을 때가 있지만 자기의 경계를 그리고 자기 삶에 어느 정도의 경계가 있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그 사람을 안정되게 해주지요. 근데 이건 우리 삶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할 때도 나를 보호해줄 울타리, 내 바운더리, 내 경계가 분명하고 든든하게 서 있다. 이게 우리의 신앙을 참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아주 기초가 됩니다. 제가 처음 사역을 시작했을 때의 교회는 교회에 이제 분쟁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이미 분쟁이 일어나서 분쟁이 진행 중일 때 제가 그 교회의 교육 전도사부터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서 제가 8년을 있었습니다. 교육 전도사를 하고 또 전임 전도사를 하고 부목사로 안수를 받고 거기서 다양한 사역을 경험해 보면서 참 사랑도 많이 받고 여러 가지 많이 배우기도 했는데 교회 분쟁이 참 안타까웠습니다. 교회 분쟁이 심할 때는 양쪽이 이렇게 싸우다 보니까 밀려나서 1년간 로비에서 예배를 드렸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 교회의 아픔을 겪다 보니까 알게 되는 사실이 교회가 안정되지 못하고 교회가 아프면 성도들의 신앙이 성장할 수가 없다라는 걸 절실하게 깨달았습니다. 교인들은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에 내 교회가 내가 옳은 방향을 지키겠다라는 마음에 교회를 열심히 지키긴 하는데 성장하고 싶고 영적으로 갈급한데 그게 교회의 상황 때문에 잘 채워지질 않는 겁니다. 그러면서 성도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이 교회라는 울타리, 교회라는 바운더리가 얼마나 중요하다 하는 것을 절실하게 깨달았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일산영문교회를 섬기는 여러분들은 참 복받은 분들입니다. 이렇게 좋은 교회, 그리고 좋은 목사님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좋은 성도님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다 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에게는 참 복입니다. 그래서 37년 전에 교회를 개척하시고 우리 최주현 목사님께서 열심히 하셨던 그것, 그리고 그 교회를 세워가기 위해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열심히 하셨던 그것 자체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을 위해서 참 좋은 일과 참 열심을 다해서 훌륭한 일들을 해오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잘 해야 한다, 잘 하고 싶다라고 할 때에 우리가 이 교회를 더 든든히 세워가는 것들이 우리에게 있어서 참 필요한 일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동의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한번 우리의 바운더리를 세워가는 이야기들을 한번 같이 나눠볼까 합니다. 오늘 특히 이 본문, 느헤미야의 본문은 신앙의 바운더리, 즉 경계를 세워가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잘 설명해 주는 본문입니다. 느헤미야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이 페르시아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이었습니다. 술 맡은 관원이 뭐 하는 사람이냐면 오늘로 치면 대통령 비서실장 정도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높은 직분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 유대인이긴 하지만 이미 페르시아에서 올라갈 대로 올라갈 최고의 권력을 누리고 있는 사람이었고, 자기 혼자 거기서 잘 먹고 잘 살면 아무 일 없이 잘 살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느헤미야가 고향의 소식을 듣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다 불탔다. 그게 너무 마음 아픈 겁니다. 그래서 이 느헤미야가 왕에게 부탁을 하죠. 자기가 고향으로 돌아가서 <clears throat> 그 성벽을 좀 다시 건축할 수 있게 해달라 부탁을 하고 그 허락을 얻어냅니다. 그리고 고향으로 굳이 굳이 돌아가서 성벽을 다시 세워가는 이야기가 느헤미야의 이야기입니다. 성벽 건축, 그러니까 바운더리를 다시 세우는 그 이야기가 느헤미야의 이야기죠. 이스라엘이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 이제 바벨론이 멸망하고 바사, 이 페르시아가 다시 이 바벨론 왕국을 점령한 이후에 포로 귀환이 이루어집니다. 이제 원하는 사람들은 각자 고향으로 돌아가도 좋다. 이 포로 귀환 명령이 떨어지자 포로 귀환은 총 3차에 걸쳐서 일어납니다. 1차는 537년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포로 귀환이 이루어집니다. 2차 포로 귀환은 그로부터 약 한 80년 조금 안 되게 지난 시간이 지나고 나서 458년에 에스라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그리고 444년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이제 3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집니다. 이 느헤미야가 3차로 포로 귀환을 와서 했던 작업이 성벽 건축이었다 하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포로 귀환이 왜 3차로 이어졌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는데, 먼저 1차 포로 귀환 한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 여러분 1차로 포로 귀환 한 사람들은 사실 믿음이 정말 좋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 이미 예루살렘은 다 황폐하게 됐습니다. 근데 굳이 그곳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고향이라는 목적 하나로 돌아가려고 할까요? 아니면 이 사람들이 포로로 있었으니까 그럴까요? 그럼 바벨론 포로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다시 생각해야 되는 건, 물론 바벨론 포로기 초기에는 힘들었겠죠. 그런데 그 70년을 지내는 동안 바벨론이 포로들에 대해서 굉장히 유화 정책을 썼습니다. 포로들이 스스로 경제활동도 할 수 있고 사유재산도 가질 수 있는 비록 포로로 끌려왔지만 그 바벨론의 시민과 비슷한 지위를 누리면서 그 삶을 바벨론에서 살아갈 수 있는 정책을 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포로 생활을 했지만 각자의 종교의 자유를 따라서 회당을 만들고 율법에 집중하는 종교 활동도 했고 열심히 일해서 꽤 부자가 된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집도 만들고 자기 논과 밭도 만들고 자기 일할 가게 상점들도 만들고 경제적 기반, 삶의 기반을 거기 다 해놨는데 70년 지나면서 거기 다 정착을 했는데 황무지와도 같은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간다. 자기의 삶의 기반, 요즘처럼 뭐 계좌에 돈을 넣어놓고 이런 거 아니지 않습니까? 삶의 기반을 다 버려두고 다시 그곳으로 간다. 여러분, 이건 굉장한 포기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건 오직 한 가지였습니다. 예루살렘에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던 그 신앙을 거기서 다시 회복해야 되겠다. 이거 한 가지 가지고 1차 포로귀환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1차로 포로귀환한 사람들의 신앙은 정말 좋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귀환을 해보니까 만만치가 않습니다. 바운더리가 없습니다. 성벽이 다 무너져 있고 성전도 다 무너져 있고 주변에 수많은 이방 세력들이 그들이 성전을 재건하려고 하는 것 방해하고 위협하고, 그래서 이들은 그렇게 신앙이 좋았던 사람들인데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거기서 주저앉아서 그냥 삶을 살아가는 것으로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 이후 한 80년이 지나가지고 2차 포로귀환이 에스라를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에스라는 어떤 사람입니까? 학사 에스라. 율법을 백성들에게 가르칩니다. 율법을 회복하기 위해서, 영적인 부흥을 위해서 애를 씁니다. 그런데 그것도 녹록치 않습니다. 성벽이 잘 재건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3차로 느헤미야가 백성들을 이끌고 포로 귀환을 합니다. 그러면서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성벽이 재건됩니다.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하는 것도 여러분 쉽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서를 쭉 읽어봐서 알지만 오늘 본문에도 나온 산발랏, 도비야 이런 사람들이 와서 너 지금 페르시아 왕한테 반란하려고 이 성벽 일으키는 거지? 너 이거 성벽을 다시 세운다는 건 너 세력을 집중해서 페르시아한테 반란 일으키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모함하면서 막 페르시아에 상소문을 올립니다. 때로는 이 느헤미야를 직접적으로 죽이려고 그럽니다. 그리고 보니까 백성들 속에 이 산발랏 도비야와 내통하는 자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백성의 지도자로 세운 사람들이 백성들에게 착취하고 그들에게 폭리를 취하고 이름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의 삶은 말도 안 되게 궁핍해서 막 느헤미야에게 항의하는 일도 벌어집니다. 뭐 하나 쉬운 게 없습니다. 성벽 공사, 내가 좋은 뜻으로 내 삶에 내가 폐습 그 바사에서 누릴 수 있었던 이 비서실장급의 권력을 다 포기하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뭐 하나 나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뭐 하나 제대로 굴러가는 것도 없고 위협과 어려운 일들만 가득합니다. 경계를 세운다는 게 이렇게 힘든 일입니다. 내 삶에 든든한 경계, 바운더리를 구축한다는 게 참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런데 느헤미야가 그걸 모두 물리치고 어떠한 유혹과 압박에도 굴복하지 않고 그렇게 성벽을 공사해 냅니다. 마침내 성벽이 세워지고 성문이 달리는 이야기가 느헤미야에 나오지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의 바운더리를 세우는 일들은 힘들지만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 공격들이 많고 여러 어려움들이 많지요. 이건 느헤미야에만 해당되는 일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해당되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안정감을 누리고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려면 우리의 바운더리가 든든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교회를 위해 기도해야 되는 이유도 그겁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신앙생활 제대로 하고 싶으시면 교회가 든든히 서가야 합니다. 교회를 세우는 일에 함께 하셔야 됩니다. 이제 최재원 목사님께서 37년 6개월의 이 목회를 마치시고 은퇴하시게 됩니다. 자, 일산영문교회에 어떻게 보면 든든한 성벽이 되어주셨던 게 우리 목사님이십니다. 그런데 이제 목사님께서 은퇴를 하십니다. 우리 갑자기 우리의 성벽이 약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요. 이대회 담임 목사로 제가 부임했지만 제가 수십 년 목회하신 최재원 목사님보다 어떻게 목회를 잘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제 배워가고 저도 성장해 가야 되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우리의 성벽은 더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힘써 함께 해주셔야 되고 기도해 주셔야 되지요. 우리의 바운더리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우리 최재원 목사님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일산 영문교회라는 이 바운더리를 떠나서 또 새로운 신앙의 여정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여러분 더 많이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겠습니까? 우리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코로나 지나면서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온라인 예배의 편리함에 취해서 현장 예배의 수가 급격히 줄었습니다. 제가 대형교회 목사님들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대형교회들도 출석률 회복이 한 75% 정도밖에 안 된답니다.
이 출석하는 분들이 물론 뭐 다른 교회를 이동했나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그렇답니다. 서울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그렇습니다. 왜 그런가 살펴보니 사람들이 온라인 예배의 편리함에 취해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면 되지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건 자신의 바운더리를 약하게 하는 일입니다. 신앙생활의 바운더리, 예배도 우리의 신앙생활의 중요한 바운더리입니다. 교회도 우리 신앙생활의 중요한 바운더리입니다. 우리가 해왔던 신앙생활의 중요한 여러 가지의 신앙의 좋은 습관들이 우리 신앙생활의 바운더리입니다. 근데 그걸 무너뜨리고 그걸 회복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신앙은 건강하게 성장할 수가 없다 하는 거죠. 그걸 보여주는 것이 오늘 느헤미야서입니다. 자, 한편으로 오늘 또 다른 성벽의 이야기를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게 이제 여호수아서에 나오는 여리고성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자, 예루살렘 성 말고 이제 여리고성의 이야기를 한번 보시면 우리 본문을 한번 다시 읽어보면 좋겠는데요. 여호수아 6장 26절과 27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아멘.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제 유대 백성들이 광야를 이렇게 40년 동안 지나고 나서 이제 요단강을 건너지요. 그리고 나서 처음 맞닥뜨린 성읍이 바로 이 여리고성입니다. 여리고성은 그러니까 요단강 서편의 첫 관문. 여러분, 여리고성은 이제 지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요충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갈릴리나 이런 쪽에 있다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에도 통과하는 길이 어디냐면 여리고를 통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여리고는 굉장히 지리적인 요충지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을 정복할 때에도 여리고성부터 들어가는 거지요. 자, 근데 이 여리고성은 굉장히 튼튼한 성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중 성벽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벽을 쌓아놓고 또 중간에 흙으로 채우고 또 성벽을 쌓아놓고. 그러니까 가서 이제 성지순례를 가서도 보면 아시지만 여리고성은 그냥 무너질 수가 없는 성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것도 안 하고 여리고성을 돌기만 했는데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립니다. 그러니까 여리고성은 상징하는 바가 있는 성입니다. 여리고성 점령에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걸 보여주는 성이 여리고성입니다. 가나안 정복도 내가 이렇게 할 거다. 이걸 보여주는 성이 여리고성이지요. 그리고 가나안의 정복, 여러 가지 우상의 문화가 다 무너져 내리고 완벽하게 정복된 성이 여리고성입니다. 그래서 여리고성의 의미는 내가 가나안의 문화들을 이렇게 완전히 다 무너뜨릴 것이다. 너희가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샘플과도 같은 성이 여리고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다시 건축하지 말라 그러신 겁니다. 너희가 샘플처럼 이거 봐라. 너희가 이거 보면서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이렇게 하셨고 너희가 이렇게 해야 하고 가나안의 모든 것들이 이렇게 될 것임을 너희가 계속해서 눈으로 보아라. 그게 바로 여리고성의 의미였습니다. 자, 그러면 여리고성이 이렇게 무너졌다고 여리고성에 아무도 안 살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사기에 보면, 사사기 3장에 보면 모압왕 에글론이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모압은 이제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도시인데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 나라가 종려나무 성읍을 건축했다라고 나오죠. 근데 종려나무 성읍이 어디냐면 여리고를 말합니다. 여리고에 종려나무가 많거든요. 이 대추야자 아십니까? 혹시 드셔보셨습니까? 굉장히 이 꿀에 절인 것 같은 그 대추야자가 이제 종려나무 열매일까 대추야자라 그럽니다. 근데 그 지금도 여리고에 가면 그래서 종려나무가 많습니다. 원래 종려나무가 많기 때문에 종려나무 성읍이라 불렸지요. 근데 에글론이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했다라는 뜻은 뭡니까? 거기에 사람이 살고 있었다는 겁니다. 성벽은 무너진 채로 있었는데 살고 있었던 성읍이 여리고성입니다. 여리고 성읍이 어느 지파의 소속이었느냐? 베냐민 지파 소속입니다. 그러니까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성벽이 없는 성읍에 살고 있었던 겁니다. 성벽이 없으면 얼마나 불편할까요? 성벽이 없으면 야생 짐승들이 막 마을에 돌아다녀도 그걸 막을 수가 없죠. 도적대들이 막 쳐들어와도 그걸 제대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성벽이, 여러분 집에 생각해 보십시오. 집에 사는데 벽이 다 뚫려 있고 기둥만 있고 지붕만 있다고 생각하면 거기서 어디 마음 편하게 지내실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일부러 여리고성을 건축하지 말라 하십니다. 여리고성을 건축했다가 실제로 이렇게 된 일들도 있습니다. 열왕기상 16장 34절 말씀인데요. 우리 열왕기상 16장 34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자, 여리고성을 건축하려고 할 때 실제로 이런 일들도 일어났더라 하는 거죠. 여리고성은 성벽이 없는 성으로서 베냐민 지파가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성벽이 없음에도 잘 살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느냐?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의 성벽이 되어 주셨습니다. 여리고성은 하나님께서 샘플로 보여주고 싶으셨던 성입니다. 가나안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무너뜨리실 것이다와 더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성벽이 없지만 내가 성벽되어서 너희를 지킬 것이다를 보여주는 성이 여리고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죄를 범하기 시작하자 모압으로부터 침공을 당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 전까지 하나님이 그들을 지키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성벽이 없으니까 모압한테 침공당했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지키시는 것을 보여주는 성이 여리고성이었습니다. 성벽이 없지만 내가 너희의 성벽 되어서 내가 너희를 지키고 보호할 것이다를 보여주는 성. 그게 바로 여리고성의 의미였던 겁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의 삶에서도 성벽을 세우지 말라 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는 안정을 취하니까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이것도 주십시오, 저것도 주십시오 기도할 때가 있는데 하나님이 안 들어주실 때가 있습니다. 이거 있으면 내 삶이 좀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있으면 내 삶이 좀 편안할 것 같은데, 우리 교회에 이렇게도 좀 되고 저렇게도 되면 좋겠습니다 하는 바라는 것도 많죠. 주차장도 더 넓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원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그게 쉽게 되지 않을 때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를 생각해 보면 내게 그것들이 갖추어지면 그것이 나의 성벽 되어서 내가 그거 의지할까 봐, 내게 모든 필요한 것들 부족한 것이 없이 다 채워지면 하나님 의지하지 않을까 봐 하나님이 성벽이신 거 기억하라고 우리에게 그거 주지 않으실 때가 있으시더라 하는 것이죠. 베냐민 지파 사람들도 성벽 세우려고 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게 불편하니까 우리가 아까 읽었던 열왕기상 본문에 이 사람들도 성벽을 세우려고 했지요. 안정적이지 않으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걸 못하게 막으십니다. 왜 그러실까요? 주님이 성벽이시니 주님 의지하라고 주님께서 그러시는 겁니다. 우리의 교회, 우리의 삶에도 주님께서 동일한 메시지들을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두 성의 이야기를 살펴봤습니다. 근데 이 두 성이 주는 메시지는 동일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성벽 되신다는 겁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주님 의지하고 나아가면 주님께서 그 성벽을 세우도록 다 역사하신다를 보여주는 것이 예루살렘 성벽을 쌓아가는 이야기입니다. 힘들고 어렵고 원수들의 위협과 여러 가지 핍박과 내부의 분열과 생명을 위협하는 여러 가지 위협 속에서도 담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자 주님께서 성벽을 세워주시더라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예루살렘 성이고, 또는 주님이 성벽 되시니 너희가 다른 것 의지하지 말아라. 너희 삶에 여러 가지 부족한 것이 있고 너희 삶에 불편한 것이 있겠지만 주님 의지해라. 주님이 너희의 성벽 되신다를 보여주는 것이 여리고성입니다. 두 가지가 주는 메시지는 다 동일합니다. 우리의 바운더리, 우리의 성벽은 주님으로만 의지할 때에 온전하고 안전하게 세워질 수 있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의 삶에 예배와 기도와 수많은 것들을 세워가야 하는 이유는 우리 삶에 그것들이 주님을 향하는 안전한 바운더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잘 응답되지 않을 때에도 낙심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더욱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통로가 되게끔, 주님을 성벽 삼게끔 하는 주님의 뜻이 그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을 나의 성벽 삼겠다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우리 일산영문교회의 성벽 되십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의 성벽 되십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신 한 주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는 우리 삶에 여러 가지 불안하고 우리의 삶을 우리가 장담할 수 없기에 많은 것으로 우리의 성벽을 쌓으려고 합니다. 때로는 돈으로, 때로는 명예로, 때로는 내가 가진 지위와 스펙으로 수많은 것으로 내 삶을 의지하려고 하지만 하나님, 오늘 말씀을 붙들고 주님만이 나의 성벽 되심을 다시 기억합니다. 무너진 것들은 주님을 의지하여 다시 쌓아가게 하여 주시고 성벽이 아닌 것들은 주님을 의지함으로 무너뜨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한 주의 삶을 살아갈 때 나의 성벽 되신 주님을 온전히 경험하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이 한 주를 승리하게 하실 줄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